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으아, 도와줘!
이 소리는
출동이다! Vroom vroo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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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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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도와줘, 프랭크!
빨간 소방차 촤! 불을 끄지요. 흡! 긴 호스로 물을 뿜어 불을 끄지요. 내게 맡기라고. 도와줘, 에어!
헬리콥터 날아가지요.
오!
높은 곳은 어디든지 날아가지요. 하하! 아니, 앨리스, 네 차례야.
하얀 구급차 호이 달려가지요. 달려 달려. 아픈 사람 태워 태워 달려가지요. 야! 이럴 수가. 패트, 네 도움이 필요해.
파란 경찰차 호! 비켜주세요. 지나갑니다. 삐용삐용 사이렌 울려 비켜주세요. 하호!
정말 고마워.
Vroom vroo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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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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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예!
으아, 도와줘!
이 소리는 출동이다! Vroom vroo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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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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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도와줘, 프랭크!
빨간 소방차 촤! 불을 끄지요. 흡! 긴 호스로 물을 뿜어 불을 끄지요. 내게 맡기라고. 도와줘, 에어!
헬리콥터 날아가지요.
오!
높은 곳은 어디든지 날아가지요. 하하! 아니, 앨리스, 네 차례야.
하얀 구급차 호이 달려가지요. 달려 달려. 아픈 사람 태워 태워 달려가지요. 야! 이럴 수가. 패트, 네 도움이 필요해.
파란 경찰차 호! 비켜주세요. 지나갑니다. 삐용삐용 사이렌 울려 비켜주세요. 하호!
정말 고마워.
Vroom vroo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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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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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예!
으아, 도와줘!
이 소리는 출동이다! 붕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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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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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도와줘, 프랭크!
빨간 소방차 불을 끄지요. 긴 호스로 물을 뿜어 불을 끄지요. 내게 맡기라고. 도와줘, 에어! 헬리콥터 날아가지요. 높은 곳은 어디든지 날아가지요. 하하! 아니, 앨리스, 네 차례야.
하얀 구급차 호이 달려가지요. 달려 달려. 아픈 사람 태워 태워 달려가지요. 이럴 수가. 패트, 네 도움이 필요해.
파란 경찰차 호 비켜주세요. 지나갑니다. 삐영삐영 사이렌 울려 비켜주세요. 하호!
정말 고마워.
붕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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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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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필요하면 우릴 불러줘. 멋진 구조대! 예!
빙글빙글 신기한 자판기 돌려볼까요? 알록달록 빨간색 달걀 속에 구급차가 들었어요. 나는 빨간 앨리스 출동! Vroom vroom go go vroom vroom go go. 나는 빨간 구급차. 빙글빙글 신기한 자판기 돌려볼까요? 알록달록 노란색 달걀 속에 구급차가 들었어요. 나는 노란 앨리스 출동! Vroom vroom go go vroom vroom go go. 나는 노란 구급차. 빙글빙글 신기한 자판기 돌려볼까요? 알록달록 초록색 달걀 속에 구급차가 들었어요. 나는 초록 앨리스 출동! Vroom vroom go go vroom vroom go go. 나는 초록 구급차. 빙글빙글 신기한 자판기 돌려볼까요? 알록달록 핑크색 달걀 속에 구급차가 들었어요. 나는 핑크 앨리스 출동! Vroom vroom go go vroom vroom go go. 나는 핑크 구급차. 예!
불이야, 불! 네, 지금 갑니다. 붕! 물대포 발사! 우와! 으아, 물이야, 물! 이럴 수가, 어떡하지? 아하!
삐용 삐용 호헤이호 부릉 부릉 호헤이호 삐용 삐용 호헤이호 우리는 슈퍼 소방차 팀 야차! 삐용 삐용 달려가요 빨리 빨리요. 우리는 슈퍼 소방차 달려가요.
사다리 준비. 물대포 발사!
슈퍼 소방차 불을 끄지요. 사다리와 호스로 사람을 구해요.
아, 여기도 불이야! 도와주세요!
삐용 삐용 호헤이호 부릉 부릉 호헤이호 삐용 삐용 호헤이호 우리는 슈퍼 소방차 팀 야차!
삐용 삐용 달려가요 빨리 빨리요.
우리는 슈퍼 소방차 달려가요.
사다리 준비. 물대포 발사!
슈퍼 소방차 불을 끄지요. 사다리와 호스로 사람을 구해요.
고마워요, 슈퍼 소방차님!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아픈 곳 없나? 얼마나 자랐나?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눈 좀 볼게요. 귀도 봐야죠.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키를 재고 몸무게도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청진기로 소리 들어봐요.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튼튼한 뼈, 단단한 근육, 진찰을 해요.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탁탁탁. 저기 가리키고 여기 가리키고 손가락을 머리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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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탁탁탁. 저기 가리키고 여기 가리키고 손가락을 두 눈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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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탁탁탁. 저기 가리키고 여기 가리키고 손가락을 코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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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탁탁탁. 저기 가리키고 여기 가리키고 손가락을 입에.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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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탁탁탁. 저기 가리키고 여기 가리키고 손가락을 어디에? 어디, 눈, 코, 입. 덤프트럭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맥스, 덤프트럭이야.
포크레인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나는 포크레인 포코야.
불도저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빌리. 난 뭐든지 밀 수 있지.
레미콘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나는 크리스야. 난 뭐든지 섞을 수 있어.
그리고 난 타요야. <laughs>
어? 넌 진장기가 아니잖아.
한 번만 끼워주세요. 제발요.
그러지 뭐.
그러지 뭐.
아싸! 꼬마버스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동글동글 빨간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동글동글 빨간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주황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조심해!
동글동글 주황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노랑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이쿠!
동글동글 노랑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초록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
동글동글 초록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파랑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동글동글 파랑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보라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이쿠!
동글동글 보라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와, 모두 탈출했어! 이젠 안전해!
동글동글 도넛 가족 탈출했어요. 알록달록 모두 무사해. 동글동글 도넛 가족 춤을 춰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중장비 자동차랑 목욕놀이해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거품을 만들자. 보글보글 보글보글 재밌는 목욕놀이. 중장비 자동차랑 머리 감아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머리를 감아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재밌는 목욕놀이. 중장비 자동차랑 몸을 씻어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두 손도 두 팔도 보글보글 보글보글 발바닥도 깨끗이.
여기가 대체 어디지?
무서워.
저기 좀 봐.
보글보글 보글보글 목욕놀이 재미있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깨끗하게 씻었죠.
목욕놀이 재밌어.